요렇게.
대표님, 건어물 선물은 비싸지 않아요?
우리는 안 비싸. 비쌀 이유가 없어. 가성비 있게 좀 실속 있게 하는 선물이 지금 유행인 것 같아. 우리는 깔끔하게 부직포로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택배로 보낼 수도 있고 바로 수령해가지고 나눠줄 수도 있고, 아이스박스로 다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신선도 유지에도 좋고 겨울이 아니어도 선물하기 너무 좋아. 우리는 이 아이스박스에 쇼다리, 맥반석 오징어, 페스츄리, 아귀구이채, 아귀포, 학꽁치포, 우리 시그니처 먹태, 형기네 육포 요렇게 지금 팔 종이거든. 이제 여기에다가 담으면 돼. 아이스팩을 넣고 이렇게 부직포 포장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팔 종으로도 주문이 가능하고 작은 사이즈, 한 사이즈 작은 거에 해가지고 이렇게 삼 종부터 선물이 가능하거든. 삼 종은 만 원 초반부터 해가지고 팔 종까지 되게 다 저렴해. 명절 선물로도 좋고 가볍게 지인분들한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번 명절 선물은 인생건어물 선물 세트로.